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스페인에서 엄청난 태양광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최근 글로벌 신재생에너지 기업 젤레스트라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테슬라는 연간 약 백삼십 기가와트시의 재생에너지를 공급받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스페인 브라사토르타스에 위치한 세 개의 태양광 발전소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발전소들은 연간 백사십육 기가와트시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으며 총 발전 용량은 칠십사 메가와트 디씨 규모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테슬라는 이미 전 세계에서 메가팩과 파워월 배터리를 활용한 에너지 저장 사업을 활발히 진행 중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프로젝트에도 테슬라의 메가팩이 활용될 가능성이 높겠죠. 테슬라는 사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스페인과 긴밀한 협력을 해왔습니다. 예전에 발렌시아에 사 점 팔조 원 규모의 기가팩토리를 설립하려고 했지만 정보 유출로 인해 계획을 포기했죠. 하지만 여전히 바르셀로나에 자사를 설립하며 스페인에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번 태양광 계약을 보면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태양광, 배터리, 전기차까지 완벽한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할 테슬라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 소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의 신재생에너지 전략 과연 성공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